안녕하세요. 이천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이천 상가 임대 물건이며 시내 인근 대로변 일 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으며 임대료가 저렴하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미용실과 뷰티샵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창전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사십 제곱미터, 층수는 일 층입니다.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오십만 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는 수도세 만 오천 원, 부가세는 없습니다. 추천 업종은 미용실, 뷰티샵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임대료가 저렴하고 인테리어가 깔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임대료 저렴하고 인테리어와 시설 깔끔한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이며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뷰티샵으로 영업 중이며 시내 인근 대로변 일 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상가들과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고 저희는 개인적으로 미용실과 뷰티샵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시술실의 모습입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휴게실의 모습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으며 임대료가 저렴하고 시내 인근 대로변 일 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미용실과 뷰티샵을 강추해드리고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